Told you to walk away. That was my first and last mistake. I'm blue without your face. But what can I do? 'Cause I'm just a sinking ship, and you're just a pair of lips.
안녕하세요. 관람회입니다. 더현대서울 6층 ALT1 개관 1주년 기념 기획전 아이엠그라운드 전시를 보러 왔습니다. 멀다는 이유로 더현대 서울을 이날 처음 와봤어요. 오, 정말 멋졌어요.
크다 여기. 뭐야 이거. 그러니까.
입구의 QR코드로 오디오 도슨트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입구 왼쪽의 창구에서 티켓 교환 후 입장해주세요. 5인의 작가가 본인과 작품을 소개한다는 컨셉으로 기획된 아이엠그라운드 전시. 방송인 마크테토의 전시 해설 영상을 시작으로 전시가 진행됩니다. 송은 아트센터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최성임 작가의 작품. 이때 왜 웃었는지 모르겠네요. 이번 전시에서도 최성임 작가의 황금이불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작가는 구슬 깨기, 바느질, 엮어내기 같은 반복적인 수공예 방식으로 매달려 있는 대형 설치물을 작업하였습니다. 최성임 작가는 이런 작업 방식에서 작가의, 감상자의 삶의 시간을 엮어내고자 했습니다. 윤향로 작가는 책, 낙서, 애니메이션 등에서 발췌한 요소를 인쇄하거나 그리는 유사회화 작업 방식을 통해 미술사 책의 구절, 개인사를 담는 낙서 등을 작품으로 선보였습니다. 어릴 적에 들어본 적 있었던 대중에는 훈이훈으로 알려진 지비지 작가. 사랑과 자연의 공존이란 주제로 5개의 화면에 자연 이미지와 눈, 코, 입 이미지를 담은 작품 지비지 by 지원. 독특할 뿐만 아니라 조화롭고 장식적이며 디자인적인 기하학 요소들, 개성 넘치는 도상이 소장 욕구를 자극하는 것 같습니다. 지비지 작가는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수에 나온 다송이 자화상의 작가로도 유명한데요. 이번 전시에서 다송이 자화상도 함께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민준홍 작가는 여러 도시에서 얻은 영감을 주제로 작업하였다고 합니다. 기하학 패턴과 인물 이미지는 서울의 도심 풍경을, 작품 속 텍스트는 잡지의 내용을 적고 나레이션한 것으로 오랜만에 마주한 서울과 잡지 글에서 느껴지는 낯설음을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기술과 예술을 결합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미디어 아트랩 팀노드의 작품 Nightscape 버전 2.
한강대교를 건너며 느낀 서울의 이미지를 담아낸 작품으로 이해가 어려운 현대미술에 반해 직관적이고 아름다우며 몽환적인 작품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관찰자의 참여와 해석을 유도하는 현대미술에 가끔 피로감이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와중에 이렇게 직관적인 작품을 만나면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엠그라운드 전시는 네이버를 통해 예약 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즐거웠던 아이엠그라운드 6월 8일까지 하는 본 전시 추천드리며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모두들 관람해 안녕!
Survive.